조종사는 여러 시험을 통해서 실력을 검증받지. 하지만 통과되었다고 모두 실력이 똑같진 않아. 분명 실력 차이가 있고 업무에 노력하는 차이가 있어. 가로축은 실력이야. 오른쪽으로 갈수록 잘하는 거지. 세로축은 노력이야. 위로 갈수록 열심히 하는 거야. 실력도 좋고 열심히 하는 조종사, 완벽형. 너가 여기면 기장이 너에게 칭찬만 해주면 돼. 잘한다. 아, 이렇게 칭찬만 해주면 알아서 공부하고 비행 잘하는 조종사야. 선생님들이 이 부류 학생들을 좋아해. 몇 가지 딱 가르쳐 놓고서 아, 내가 잘 가르쳐갖고 저 학생이 잘한다라고 뿌듯함을 느끼는 거지. 사실은 그냥 내버려둬도 알아서 잘하는 학생들 부류야. 그래서 칭찬만 해주면 돼. 실력은 좋은데 열심히 안 하는 조종사, 자만형. 큰 항공사에 이런 부류가 많아. 전문직에 특히 많지. 실력은 유지하고 월급도 다른 회사보다 많으니까 굳이 뭐 더 노력 안 하고 그래도 뭐 돈이 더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더 이상 노력은 안 하게 되지. 너가 여기면 기장님들의 조언이 잔소리로 이제 들릴 가능성이 많아. 그리고 실제로 너는 여기 부류인데 완벽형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 아, 뭐 나 정도면 뭐 열심히 하는 거지. 이제 실력은 스스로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실력은 부족한데 열심히 하는 노력형. 학생 조종사들이 이 영역에 많아. 잘하고 싶은데 그 정확한 방법을 모르니까 열심히라도 하는 거야. 또한 평가자에게 열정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시험 결과가 안 좋을 걸 대비해서 감정이라도 호소하는 측면도 있고, 이 영역에 너가 있다면 무작정 이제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요령이 필요해. 그래서 기장들에게 그 요령 위주로 배우도록 해야지. 그래서 내가 이 요령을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거고. 그런데 학생 조종사뿐만 아니라 조종사들 중에도 이런 부류가 있어. 노력형 조종사는 실력이 부족해도 사람 관계에도 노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윗사람에게 인정받게 돼서 윗자리에도 많이 올라가지. 하지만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윗자리에서 중요한 일들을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이제 절차를 만드는 실수를 하기도 하고, 그러면 완벽형 조종사가 윗자리를 하면 좋겠다 하겠지만 이 부류 사람들은 이제 스스로는 노력형이다, 자만형이다 이렇게 겸손하게 많이 생각하거든. 그래서 윗자리를 부담스러워하거나 비행 연구에 노력이 이제 집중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윗자리일수록 이제 사람 관계가 중요시되기 때문에 오래 자리 유지를 이제 못하게 되지. 너는 어디 있는 것 같아? 스스로 한번 생각해봐. 친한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너 스스로 알게 되면 이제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고 너가 이제 교관이 됐을 때도 쉽게 가르칠 수 있을 거야.